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길잡이 채프로입니다. 오늘 수요일장의 한화오션이 정규장 종가 기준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하락한 십이만 구천칠백 원의 마감 이후에 현재 애프터마켓 십이만 구천구백 원에 거래가 진행 중인데요. 예, 오늘 국내 증시 다음 주 설 연휴를 앞두고 현금화하기 위한 개인 매도세로 전체적으로 보합권 흐름에서 마감한 모습입니다. 중요한 거는 최근 이 미국발 이 관세 이슈 협상 방안으로 이 대미 투자 특별법의 빠른 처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밝히면서 다시금 이 조선 섹터의 호재로 이어질 부분으로 분명히 작용할 시점이라 보시면 되시고, 조선 섹터는 여전히 이 내재 가치에는 이상이 없고 이 또한 마스가 프로젝트가 올해부터 본격 가동될 것이라는 분석과 함께 한화오션 앞으로 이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와 최근에 이 케이디디엑스 사업 그리고 미국의 황금함대 등으로 앞으로 유효한 호재가 남아있는, 어, 본격적인 어떻게 보면 슈퍼사이클에 진입하는 기대가 되는 구간에 진입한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앞으로 많은 분들 보시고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기분 좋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면서 먼저 중요한 오늘 수급 현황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은 오늘 외인이 이백오십억 순매도 흐름, 기관이 구십일억 순매도 흐름과 함께 지금 프로그램도 대략 이백육십억 정도 순매도세가 강했던 걸로 확인되어지고 있고, 외인 같은 경우는 현재 오 거래일 연속 매도 흐름 키우면서 어, 그 물량 개인이 대부분 받아준 걸로 확인이 되어지고 있고, 기관도 이 거래일 연속 매도세 키우고 있는 걸로 확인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누적으로 보시면은 여전히 외인이 이천삼백이억 정도 순매수세로 가장 많이 외인이 매수한 흐름이고, 어, 기관이 천삼백삼십팔억, 개인이 팔백육십억 매도 흐름 키웠던 걸로 확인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최근에 이 조정 구간에 접어들면서 어느 정도 외인과 기관이 물량 소화, 그러니까 차익 실현하면서 어느 정도 물량 조절하고 있는 흐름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차트 잠깐 보시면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적인 이 계단식 상승 흐름을 이어가다가, 어, 지난 시월 삼십일에 오십이 주 신고가 십오만 이천사백 원 터치 이후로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조정 흐름 강하게 받으면서 지난 일월 십오일에 이 쌍봉 십오만 이천사백 원 부분 다시 한번 터치하면서 이 고점 돌파 흐름을 기대했으나 다시 한번 이 컵 핸들 부분에 접근한 상태로 현재 계속적인 조정폭이 강해지고 있는 상태고, 중요한 거는 지금 이 현재 구간 어떤 악재가 있어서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부분적인 이 부분에서 어, 본격적인 시세 전환 흐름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게 가능한 이유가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된 호재와 함께 지금 내재 가치는 이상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으로 인한 수급적인 부분만 개선이 되면은 어, 좀 더 안정적으로 빠르게 상승 흐름 시세 전환할 구간에 진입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어서 최근 호재 이슈 좀 많아서 핵심적인 부분만 잠깐 빠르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한화오션 잠수함 수주전 초호화 로비 사단 구축과 함께 전 장군 차관 영입을 한 상태인데요. 디젤 잠수함 열에서 열두 척 삼십 년 엠알오 체계와 함께 육십조 원 규모로 진행이 되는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에서 어, 대형 국책, 방산사업, 정치, 외교, 네트워크 영향력 변수와 함께 캐나다 국방부 조달청 총리, 총리실 등 수십 개 기관 동시 공략과 함께 계속해서 이 초호화 로비 사단을 구축하고 있는 상태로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예, 더불어서 이번에 캐나다 퀘벡주 국제관계부 장관이 한화오션 거제 조선소를 또 새롭게 방문을 했습니다. 크리스토퍼 스키드 캐나다 퀘벡주 국제관계부 장관이 한화오션 거제 사업장을 찾았는데요. 어, 스키드 장관은 한화오션 거제 사업장을 찾아서 최대 육십조 원 규모의 캐나다 잠수함 사업 관련 협력 방안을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된 어떻게 보면은 실제적인 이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에 대해서 핵심 인물이 계속해서 한화오션을 방문함에 따라서 앞으로 기대감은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코오롱 스페이스웍스는 한화오션과 중동 방산 시장 공략 본격화와 함께 이번에 한화오션과 엠오유를 체결했는데, 이 잠수함 핵심 기술 기반 중동 현지화 및 운영 유지 협력을 강화한다는 내용인데요. 어, 코오롱 스페이스웍스는 이 잠수함 운영에 필수적인 핵심 부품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엠오유 체결하면서 앞으로 이 방산 부문에 대해서 좀 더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사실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칠 점 팔 조 규모 케이디디엑스 사업자 올해 상반기 선정 예정인데, 어, 방사청이 오늘 케이디디엑스 사업 예비 설명회 개최와 함께, 어, 상세 설계, 선도함 건조, 사업 추진 일정 등 설명을 했고요. 한화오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기본 설계 보고서 열람 예정인데요. 요건 중요하니까 세부 내용 잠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케이디디엑스 사업은 국내 최초 한국형 이지스함 체계 개발과 함께 국내 최초 통합 마스트 개발, 그리고 모든 탑재 무장 백 퍼센트 국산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인화 자동화를 위한 획기적 병력 감소와 함께 국내 최초 통합 전기식 추진체계 탑재를 합니다. 그리고 유무인 체계 및 미래 무장 운영 능력 확보를 하기 위한 통합적인 기술력이 집중이 되기 때문에 이번 이 어, 참 케이디디엑스 사업은 굉장히 큰, 어떻게 보면은, 어, 기술력이 취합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화오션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 부분으로, 어, 큰 수혜를 볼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어, 시점이라 보시면 되는데, 세부 내용 잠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케이디디엑스 기본 설계에 대한 법적 권리는 이 방사청이 가지고 있으며, 관련 자료도 이천이십삼 년 기본 설계를 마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에서 방사청으로 전부 이관이 됐고요. 그리고 한화오션은 최근 이 방사청 케이디디엑스 기본 설계 보고서 열-, 열람을 요청했고, 방사청은 법무 검토를 진행한 끝에 한화오션에게도 관련 자료를 공개 열람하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방사청은 이 사전 정보 공유 등, 등을 통해서 정보 제공의 명확성과 절차의 공정성과 사업의 신뢰성을, 어, 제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고 설명했고요. 이번에 정재종 방위사업청 기반 전략사업본부장은 케이디디엑스는 대부분 무기체계를 국산화해 체계 통합하는 고난도 사업으로 해군의 전력 운영 등의 공백이 발생치 않도록 지연된 일정을 만회가 시급한 상황이라면서 적법성에 기반한 투명하고 공정하게 업체를 선정하고 유관기관 간 긴밀한, 어, 협력을 통해서 케이디디엑스 사업을 정상궤도에 올려놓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이 전투체계를 국내 기술로 구현하는 육천 톤급 이지스함 구축함 여섯 건 건조 사업으로 총 사업비 칠조 팔천억 원이 투입이 되는데, 이번에 이 부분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은, 어, 한화오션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보다는 좀 더 우위에서 이, 이 경쟁 입찰이 진행될 거로 보여지는 시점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참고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렇게 매수 신호, 시그널 포착해서 이 매수 타점 잡아드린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빨간색 화살표로 표시된 구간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어, 중간중간 매수 타점 잡아드린 부분이고, 어, 매도 타점은 요거는 지금 이 영상에서 오픈해 드릴 수 없고, 저희 구독자 소통방 들어보시면은 이런 부분 정확히 타점적인 부분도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어, 체계적인 부분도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 짧은 영상에는 다 담지 못한 이 핵심 자료 관련해서는 어, 제가 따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뉴스에도 나오지 않은, 어, 앞으로의 호재 일정이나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제일 중요한 고점에 매도할 수 있는 타점, 대응 전략까지 하나하나 체크해서 오늘 날짜 이월 십일일자로 최신 업데이트한 내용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에 꼭 신청하셔서 제대로 알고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어, 중요한 거는 이번에 요거 신청하시면서 다음 주 설 연휴를 앞두고 무료 선물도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요 무료 혜택 신청하는 방법 두 가지인데, 지금 보이시는 구글 폼 양식으로 신청하는 거랑 지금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요 문자로 신청하는 방법 두 가지 중에 어, 편한 방법으로 신청하시면 되시는데, 먼저 구글 폼 양식 신청하는 방법은 현재 보고 계신 유튜브 화면 아래 보시면은 제목이 보이고 제목 아래 보시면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제목이나 더보기 부분 터치나 클릭해 보시면은 바로 이 설명란이 보이면서 아래쪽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파란색, 어, 구글 폼 신청 링크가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터치나 클릭해 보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신청 양식이 뜰 겁니다. 그래서 밑으로 보시면은 첫 번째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세 가지가 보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처음에는 이렇게 신청이 안 돼 있다가 체크하시면 이렇게 보라색으로 브이 체크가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에 체크해 주셔야지 말씀드린 핵심 자료 여러분께 무료로 드릴 거고, 그리고 추가 혜택으로 올해 세력 매집 주도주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부분 도움받기 원하시면은 두 번째도 체크해 주시고, 세 번째는 무료 주식교육 관련해서, 어, 실전 투자 노하우 관련해서 도움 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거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도움 필요하신 부분 체크해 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 여러분 받으실 연락처 요거는 숫자만 입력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이는 것처럼 공일공 정확히 여러분 번호 입력해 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당연히 한화오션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시고, 아니면 한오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도 확인되니까 한화오션이나 한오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 여기서 좀 디테일하게 분석 원하시면은 매수가나 비중도 남겨주시면은, 어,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요 뒤에 이 번호는 뭐냐면은 옆에 히든 종목 관련해서 설 연휴 선물로 준비한 거 있으니까 요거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 그 다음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글 폼 양식으로 신청하는 거 요거 일, 이십 초면 되니까 요거 체크해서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이렇게 체크해서 요청하시면 되는데, 요거 히든 종목 관련해서, 어, 잠깐 요거 말씀드리면은 어, 상반기 히든 종목 특별 퀴즈라고 해서 어, 문제 어렵지 않습니다. 한국 정부가 한미 관세 협상에서 제안한 미국 조선업 재건 협력 프로젝트는 일 번 마스가 프로젝트, 이 번 마누가 프로젝트, 삼 번 올데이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요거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정답은 일, 이, 삼 번 중에 체크하셔가지고 일 번이면은 일 번, 요 뒤에다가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아니면 뭐 이 번이면 이 번, 삼 번이면 삼 번 요렇게 여기에 남겨주시면 되고, 혹시 문자로 주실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오칠공구 구구육칠 이 번호로 한화오션 한호라고 문자 주실 때 뒤에다가 일 번이면 일 번 요렇게 같이 남겨주시면은 히든 종목 관련해서 도움 드려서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저희가 작년에 마지막으로 나갔던 히든 종목이 계양전기였습니다. 그래서 계양전기 차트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보시는 차트가 이 계양전기 차트인데요. 보시면은 작년에 십일월까지 거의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십이월 초부터 해서 세력 매집 흔적이 포착이 되면서 이때 저희가 어, 천오백칠십 원 부근에서 어, 매수 사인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어, 급등 구간에서 저희가 이 최고점 만 사천이백칠십 원에 매도한 건 아니고요. 중간중간 분할 매도하면서 세 번에 나눠서 최종적으로 만 원 초반대에 매도하면서 누적 수익으로 칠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히든 종목 관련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계속해서 추가로 도움 요청을 하셨는데, 이거는 아시겠지만 너무 많은 분들 오픈해드리면은 중간에 재료 소멸로 인해서 흐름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해서 어, 한정된 인원으로 해서 도움 드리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가 어, 퀴즈로 해서 정답자분들 어, 선착순으로 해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꼭 기회 잡으셔서 안전하게 단기간에도 수익 볼 수 있게 해드릴 거니까, 한화오션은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면서 꾸준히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 이렇게 세력 매집 주도주나 히든 종목으로는 어, 좀 안정적으로 단기간에도 계좌 사이즈 키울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도움 요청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은 지금 길게 안목을 좀 넓게 보고 대응하셔야 되는데, 현재 십이만 구천구백 원, 뭐 단기적으로 뭐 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테지만, 중요한 거는 긴 안목을 가지고 보시면은 지금 역사적 신고가가 대략 한 이십팔만 팔천 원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구간 여전히 매력적인 구간이라 보시면 되시고, 증권가에서 제시한 목표가도 대략 한 십칠만 오천 원대가 좀 많은 편인데, 이거는 단기적인 목표가라 보시면 되시고, 일 차적으로 아무리 못해도 이십오만 원까지는 여러분들 잡고 대응하시면 되시고, 어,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지금 이 상선이나 특수선 그리고 어, 엠알오적인 부분 계속해서 수준은 이어질 거로 보여지고, 그게 가장 빠르게 이 마스카 프로젝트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이유가 미국의 이 필리 조선소와 어, 오스탈 유에스에이 지분을 확보한 부분 때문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도 한화오션은 훌륭한 기업이라고 언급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필리 조선소에 투자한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한화오션의 흐름은 절대 급하게 상승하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중간중간 언제 추가 매수하고 분할 매도, 추가 매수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여러분들 절대 조급하게 약수익권의 매도나 아니면은 투매는 금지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이 조선업 슈퍼사이클 이 점 영이 새롭게 어, 시작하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시고, 앞으로 한화오션은 국내 조선 섹터 대장주로서 본격적인 어, 슈퍼사이클의 상승 흐름은 이제 곧 시작이 될 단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자세한 내용은 저희 구독자 소통방 통해서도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위에 번호 공일공 오칠공구 구구육칠로 어, 한호라고 문자 주실 때 아까 어, 퀴즈까지 정답 맞히셔서 주시면은 제대로 도움 드릴 거니까 문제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잘 보이시죠? 좀 확대해 드릴게요. 예, 한국 정부가 한미 관세 협상에서 제안한 미국 조선업 재건 협력 프로젝트 관련해서 어, 일 번 마스카 프로젝트, 이 번 마누가 프로젝트, 삼 번 올데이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이 정답 꼭 체크하셔가지고 공일공 오칠공구 구구육칠로 어, 번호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설 명절 앞두고, 어, 정확히 좋은 자리에서 꼭 진입하셔서 이월 이후로 굉장히 그때 도움받기 잘했다는 생각 분명히 들도록 진심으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